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미, 하려 함이라. 아멘.
예, 현대를 살아가는 젊은 여성들에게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런 말씀은 뭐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뭐 시대, 시대에 뒤처진 뭐 구닥다리 말씀처럼 무의식적으로 대놓고 얘기는 못하겠지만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 말씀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훨씬 깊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아마도 사랑의 다섯 가지 언어라는 것을 아실 겁니다. 민 목사님께서도 몇 번 말씀하신 것으로 알고요. 게리 챔프먼의 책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각 사람마다 사랑을 받는다고 느끼게 하는 이 다섯 가지 표현 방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섯 개는 뭐 인정하는 말, 함께하는 시간, 선물, 봉사, 스킨십 뭐 이런 다섯 가지인데요. 어, 저는 이 팔 년 동안 상담하는 사역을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백쌍 정도의 부부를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상담을 마칠 때마다 꼭 이 각각의 남편, 아내들에게 이런 질문을 꼭 했습니다. 어, 당신은 당신의 배우자로부터 어떤 사랑의 표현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꼭 했습니다. 어, 그런데 놀라운 결과의 통계치가 있습니다. 남편에게 이런 질문을 할 때 남편들의 대답은 똑같습니다. 이 다섯 개 중에 하나만 고른다는 거죠. 뭐냐면 인정하는 말입니다. 예. 어, 뭐 봉사도 아니고 선물도 아니고 스킨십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다 다른 거 필요 없다 이겁니다. 예, 하나 고르라면 인정하는 말이라는 거죠. 어, 뭐 예를 들어서 여보 당신은 정말 좋은 남편이야. 여보 당신은 정말 소중한 사람이야. 또는 뭐 우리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줘서 고마워. 이런 인정의 말을 할 때가 제일 사랑받는다고 느끼고 행복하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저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남자를 만드신 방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저도 뭐 예외가 아닙니다. 저도 똑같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 있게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는 아내로부터 인정받는 남자입니다. 예. 이런 남자들의 심리를 가장 잘 말해주는 뭐 소설 중에 하나가 삼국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삼국지에 삼고초려라는 말이 나오죠. 여러분 어떤 말인지 아실 겁니다.
유비라는 사람이 어, 그때 당시에 지혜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알려진 제갈량이라는 사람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 제갈량의 가치를 높이 평가해서 자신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제갈량을 세 번 찾아가죠. 시골 오두막에 칩거하고 있었던 제갈량을 세 번이나 찾아갑니다. 두 번 바람 맞아요. 뭐, 그 중국 대륙이 얼마나 머, 멉니까? 한 뭐 한 달을 걸어서 찾아가서 갔는데 없습니다. 예, 저 같으면 화딱지가 날 것 같은데 또 그 다음에 또 몇 박 며칠을 찾아가서 또 찾는데 또 바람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찾아갔는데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고개를 숙이고요, 허리를 굽혀서 자신의 사람이 될 것을 돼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래서 나온 말이 삼고초려라는 말인데요. <clears throat> 결국 제갈량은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높이 평가해준 유비에게 자신의 평생을 바치기로 결정합니다. 소설에 의하면요, 제갈량은 유비가 삼국 통일을 못한, 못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이 조조와 손권과의 전쟁에서 패배할 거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제갈량의 선택은 유비였습니다. 왜요? 제갈량은 유비가 패배할 것을 알면서도 유비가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또 알아주었기 때문에 유비를 주군으로 선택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삼국지를 비롯해서 많은 역사소설에는 이 남자, 수많은 남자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남자들이 어디에 인생을 바치냐? 예, 자신을 인정해주는 곳에 예, 자기의 생명을 바칩니다. 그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높이 평가해주는 사람을 주군으로 삼고 충성을 바치는 남자들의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남자들은 자신의 가치를 알아주고 인정해주고 높이 평가해주는 곳에 자신의 생명을 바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 생각에는 이제 게리, 뭐 그래서 어, 여러분 아내한테 인정받고 아내가 남편의 가치를 인정해 주잖아요. 그럼 남편은 아내를 향해서 예, 충성을 바칩니다. 심지어 삶도 생명도 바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남자들이 만들어진 방식이죠. 그런데 제 생각에는 게리 채프맨이 이런 좀 간과한 사랑, 사랑의 언어가 또 다른 게 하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하신 순종이라는 사랑의 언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내의 순종은요, 그 어떤 다른 사랑의 언어보다 가장 강력한 사랑의 언어입니다.
남편은 아내가 자신을 신뢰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 때 깊이 사랑받는다고 느끼고 깊이 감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향해 충성을 바치게 되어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바 있지만 제 아내는 인정하는 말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닙니다. 본성적으로요. 충청도 출신이라 그런지 남편에게 뭐 당신 최고의 남편이다, 뭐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다, 막 이런, 이런 말을 하면 좀 낯간지러워하는지 잘 하지는 못합니다. 마음은 있지만요. 뭐 이런 식의 인정하는 말, 칭찬하는 말을 상당히 어색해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내의 저를 향한 사랑을 결코 한, 한 톨도 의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아내로부터 깊이 사랑받는다고 느끼고 아내가 저를 인정한다고 확신합니다. 왜일까요? 제 아내는 그동안의 이십 년간의 세월 동안에 그 기나긴 세월 동안 저를 향해 순종의 삶을 살아오므로 모든 의심과 원망을 불식시켜 왔기 때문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부목사의 특성상 한 열 번 정도 이사를 다녔습니다. 아내로서 안정적인 삶을 원하고 한 곳에 정착하기도 쉽고 당연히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얼마나 고생이 많았겠습니까? 출퇴근 왕복 시간 한 세 시간 걸려서 출퇴근하면서 운전하면서 울면서 운전하며 다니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세월 동안 아내는 저에게 불평하지도 않고 주의 종의 길에 딴지를 걸지 않고 순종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묵묵히 따르며 하나님께서 부르신 주의 종의 길을 가는 저를 따랐습니다. 결혼한 지 한 육, 칠 년 정도 될 때까지는 저에게 인정의 말을 해주지 않는 아내를 향해서 원망하는 말이 있, 원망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남편을 인정하는 말을 못하나, 이런 원망하는 말이 있었는데, 마음이 있었는데, 그런데 결혼한 지 한 팔 년 정도 되는 날, 어느 날 갑자기 깨달았습니다. 제 아내는 그 기나긴 세월의 순종의 삶을 통해서 어느 누구보다도 저를 깊이 인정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오랜 세월 동안의 순종의 삶을 통해서 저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당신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귀한 종인 것을 알아요. 때론 실수도 있고 고생도 하지만 당신이 결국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참된 길을 걸어갈 줄 알아요. 그러니 나는 나도 당신을 믿고 따를게요 라고 그 순종의 삶을 통해 저를 깊이 인정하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 아내는 순종의 삶을 통해서 저에게 어, 인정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웅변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어느 날 깊이 깨달아지면서 저는 깊이 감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아내에게 저에게 인정의 말을 잘 못하는 것에 대해 전혀 불평하지 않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를 향한 아내의 사랑에 확신하게 되었고 감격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의 남은 생애에 제 아내를 향해서 사랑과 충성을 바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내의 저를 향한 인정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마치 유비로부터 인정을 받은 제갈량이 유비를 향해서 충성을 바치고 생명을 바치듯이 말입니다. 이처럼 아내의 순종은 남편을 향한 가장 강력한 사랑의 언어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아내 여러분, 여러분들의 남편을 향한 순종은 결코 손해보는 장사가 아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삶을 통해 순종의 씨앗을 남편에게 뿌려보시기 바랍니다. 좀 세월은 걸립니다. 그러나 가장 강력한 사랑의 언어입니다. 그 순종의 씨앗을 뿌리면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남편의 사랑과 충성과 보호가 여러분에게 풍족하게 돌아올 것입니다. 그 열매가 여러분의 삶에 맺히게 될 것입니다. 남편들이 여러분들에게 감격하게 될 것이며 감사하게 될 것이며 여러분들을 향해 사랑과 충성을 바칠 것입니다. 칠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아내 얘기만 하면 불공평하죠. 예, 남편 얘기도 하겠습니다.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아내는 남편보다 보통 육체적으로 약하죠. 뭐 이거는 연약한 그릇이라고 했는데 차별적인 언어는 아닙니다. 예, 약하고 귀한 뭐 이렇게 어, 진귀한 그릇이다 뭐 이런 뜻입니다. 예.
깨지, 뭐 이렇게 진귀한 그릇이 깨지기도 쉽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귀중하게 다뤄야 합니다. 연약한 그릇인 아내를 향해서 남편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이겁니다. 예. 순종과 인, 인정을 받기 원하잖아요. 남편들은 그걸 얻어내기 위해서 아내를 힘으로 억압하는 겁니다. 가장 치명적인 실수요, 실패입니다. 그리고 결혼관계를 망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도 결혼관계에서 농사를 지으시기 바랍니다. 연약한 그릇인 아내를 향해서 사랑과 보호를 먼저 제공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사랑과 보호의 씨앗을 결혼 생활에서 심으시기 바랍니다. 때가 되면 아내가 감격하여 남편 여러분들에게 순종하며 여러분을 좋은 남편으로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결론은 이것입니다. 결혼 생활에서 행복을 원하신다면 상대방으로부터 먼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 하지 마시고 상대방이 필요한 것을 먼저 주시기 바랍니다. 남편이 정말 필요한 것은 아내의 인정과 순종입니다. 남편, 어, 아내가 정말 필요한 것은 사랑과 보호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필요를 먼저 보시고 그것을 베풀고 농사짓는 마음으로 씨앗을 뿌리시기 바랍니다. 아내분들은 남편분들이 필요한 인정과 순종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필요한 사랑과 충성이 여러분에게 풍족하게 돌아올 것입니다. 남편분들은 아내분들이 필요한 사랑과 보호를 먼저 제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내분들이 감격하여 여러분을 인정하며 여러분에게 순종하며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결혼 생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크리스찬 기독교인들의 부부 생활에 어떻게 하나님의 경건한 행복이 있을 수 있는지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말씀을 듣고 정말로 우리가 이 가정의 위치에 따라 주님 하나님의 마음으로 배우자를 대하며 배우자를 세워주고 또 배우자의 또 서로를 세워주고 아름답게 연합하는 아름다운 부부 생활이 이촌동교회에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이촌동교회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병상에 있든지 하나님 찾아가셔서 안수하시고 말씀을 베푸시고 주님 능력을 베푸시고 주님 삶의, 삶의 소망을 주셔서 주님 새 삶을 살 수 있도록 일으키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